안녕하십니까, 머니마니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파동 추세매매 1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연속해서 그 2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파동 추세매매는 총 한 3편에서 4편 정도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죠. 자, 머니마니 파동. 자, 머니마니 파동은 1, 2, 3, 4, 5파에서 overshooting 일어나고, 자, BTS, 자, 방탄, 활활, 불타올라라 구간이에요. 자, 이렇게 활활 overshooting 구간이 일어나고 하락 ABC로 마무리한다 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큰 추세로 봤을 때는 요런 불타오르는 구간을 1단 boosting, 2단 boosting, 3단 boosting까지 만들어서 이 큰 소파동, 중파동, 대파동을 만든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결국은 활활 불타오르는 구간이 분명히 뭐다? 예, 이 주식의 단기 꼭지가 될 수도 있고 중기 꼭지가 될 수 있고 대파동의 꼭지가 될 수도 있다. 즉, 요렇게 활활 타오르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 구간이 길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서, 자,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의 위치가 여기에 있으면 정리를 좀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오늘 아남전자를 가지고 그러면 실제 차트에 대해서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남전자가 5480원 최고가를 찍고 횡보했다가 이제 다시 시작했죠. 자, 최고가 찍을 때는 그럼 뭐예요? 하락 추세가 만들어졌죠? 뭐 이렇게 하락 추세 볼 수도 있고요. 그죠? 또는 이렇게 하락 추세를 볼 수도 있어요. 그죠? 뭐 어떤 걸 보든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하락 추세에서, 자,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뭐, 제가 봤을 때 요게 적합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림이 뭐 100% 일치하지는 않겠죠. 뭐, 좀 더 밀릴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하니까. 자, 요 하락 추세에서 이제 하락, 여기서 상극 꼭지 찍고 하락 A, B, C로 죽인 거예요. 그죠? C로 죽였다가 잠시 반등해서 의미 있는 고점, 의미 있는 저항대를 동시에 하나 더 만들었다가 빠졌죠? 빠지면서 돌파를 했어요. 자, 돌파 눌림목. 그죠? 돌파 눌림목인데 이건 어때요? 보이세요? 지금? 자, 요거는 뭐다? 제가 눈이 설명드렸던 뭐다? 자, 요렇게 되죠? 이게 뭐예요? 1단 boosting이에요. 1단 boosting. 맞죠?
자, 1단 boosting. 주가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돌파했죠. 보이시죠? 보이시죠? 요게 1단 boosting이에요. 1단 boosting, 박스권 1단 boosting. 자, 그 다음에 아남전자가 힘을 냈죠. 자, 힘을 냈어요. 자, 뭐 여기서 반등하면 여기가 되고, 또 밀려서 반등하면 이렇게 추세선이 이렇게 뒤로 물러나겠죠? 그죠? 여기, 자, 여기가, 좀 지울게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자, 1단 boosting에서, 자, 요거는 지금, 자, 요 추세선을 보면 요렇게 그어질 수 있어요. 여기까지 밀릴 수도 있어요. 자, 아니면 요런 추세를 만들 수도 있어요. 자, 아직 몰라요. 자, 저점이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하지만 저점이 만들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자, 이런 2단 boosting이 만들어지겠죠. 그죠? 그죠? 자, 뭐 이런 2단 boosting이 만들어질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 만들어질 수도 있고, 그죠? 자, 이건 몰라요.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이렇게 여기서 반응이 일어난다면 이런 2단 boosting이 만들어지겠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또, 그 다음에 2단, 1단이 이렇게 만들어졌으니까, 그죠? 자, 1단이 이렇게 만들어졌으니까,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자, 1단이 이렇게 만들어졌으니까, 자, 여기 1단이에요, 1단. 그죠? 자, 찍고 빠지면서, 찍고 빠지면서, 자, 돌파 눌림목 1단, 1단에서 이렇게, 1단 보이죠? 자, 요렇게, 요렇게, 자, 고점을 만들어요. 고점을 만들죠? 그래갖고 이렇게 저점을 이렇게 형성합니다. 여기 저점을 형성해요. 이렇게. 고점, 고점, 저점, 고점, 저점 형성하다가 지금 이제 2단 boosting으로 바뀌었어요. 자, 2단 boosting으로 바뀌었어요. 자, 이렇게 바뀌었어요. 자, 바뀌면 지금 고점을 만들었죠. 이렇게. 그러면 의미 있는 저점이 여기. 자, 여기 저점이 되면 반등을 하면 여기 저점이 되고, 더 밀리면 여기가 저점이 될 수 있어요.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제가 봤을 때 많이 밀려도 11선하고 21선 사이에서 이렇게 반등이 일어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1선하고 21선 사이에서 반등이 일어난다 라고 보면 이 정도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죠? 자, 반등이 일어나는 시점을 정확하게 보셨다가 매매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반등이 일어난다고 보면, 자, 요 각도, 동일한 각도로, 그죠? 자, 꺾고, 이렇게 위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반등이 나면 요 횡보하다가 이렇게 쳐주는 모습 여기까지 가겠네요. 그죠? 2단이 여러 가겠네요. 2단에서 쫙 오버 상승이 일어날 수도 있고, 아직 몰라요. 하지만 2단 boosting 안에 2단 boosting으로 바뀌었다. 전환이 됐다. 자, 1단 boosting 여기서 갇혀 있다가 지금 2단 boosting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보이시죠? 어렵나요? 아, 죄송합니다. 자, 이거 보시면, 자, 아까 아남전자가 1단 안에 갇혀 있다가 지금 2단으로 바뀌고 있죠? 자, 2단 바뀌었죠? 바뀌었고, 한번 들어갔다가 이렇게 지금 지지 확인하러 들어오는 거예요. 그죠? 여기에 바로 눌림목이죠? 자, 눌림목 사시면 요렇게 갔다가 3단 boosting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3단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잘 보셨다가 아남전자는 뭐 대응하시면 되겠죠. 자, 오늘 파동 설명드렸는 이 추세 매매 안에 파동이에요. 자, 그리고 추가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자, 머니마니 파동에서 overshooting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손절을 전량 매도 구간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꼭 3단으로 이렇게 boosting이 바뀐 경우에는 추세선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여기서는 추세선이 이렇게 되다가, 자, 3단 boosting이 되면 이렇게 추세선이 바뀌게 돼 있어요. 추세선이 1단에 이렇게 되다가 2단에 이렇게 되다가 3단에 추세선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지지선, 지지선. 자, 지지선. 자, 요거 깨면 어떻게 돼요? 전량 매도. 그 다음에 밑에서 하락 ABC에서 반등 B는 당연히 일어난다고 하는데 이게 안 일어날 수도 있어요. 뭐 이렇게 죽어버릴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무시. 패스. 자, 결론적으로 사는 구간은 이제 초보자분들은 필히 초보자분들은 잘 보셨다가 꼭, 자, 고가 때리고 하락 ABC 이렇게 지속 하락했죠. 하다가, 자, 요렇게 그러세요. 자, 하락하다가 여기 이렇게 돌파되는 거, 돌파 눌림목.
제가 설명드렸죠? 자, 돌파 눌림목 다음엔 뭐다? 3개월, 6개월, 9개월, 12개월. 3개월, 6개월, 9개월, 12개월 안에, 12개월 안에 1단이 12개월까지 갈 수도 있고, 또는 1단이 아니고 바로 2단, 3단 갈 수도 있고, 그죠? 이게 3개월에 끝나는 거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되면 3개월에 고점을 만들고, 이렇게 고점 만들고 죽겠죠? 자, 요런 게 생길 수 있고, 자, 6개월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렇게 왔다가, 자, 2단으로 갔다가, 2단으로 갔다가, 자, 그 다음에 3단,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여기 어떻게 돼요? 석 달 딱 끄면 6개월에 갔다가 죽겠죠? 그죠? 9개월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자, 9개월은 1단 갔다가, 2단 갔다가, 2단을 좀 길게 갔다가, 자, 3단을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죠? 이제 보이시죠? 자, 그리고 그러면 12개월은 어떻게 돼요? 자, 12개월은 뭐 길게 횡보할 수 있어요. 이렇게 1단이 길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가요. 쭉 갔다가 갑자기 2단으로 바뀌어요. 바뀌었다가 갑자기 쭉 3단으로 가죠. 자, 보이세요? 제가 자꾸 강조드리는데, 1단, 2단, 야, 요건, 여기 1단 없이 2단, 자, 3단, 요건 1단, 그 다음에 2단, 자, 3단, 요건 1단, 2단, 3단, 자, 그 다음에 1단, 2단, 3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뭔지 알겠죠? 자, 그럼 언제 사야 돼요? 자, 지금 언제 사야 돼요? 언제 사든 항상 1번을 사든, 1번이 가든, 2번이 가든, 3번 그림이 가든, 4번 그림이 가든 간에 결론은 뭐다? 돌파 눌림목, 대시세 탈출. 자, 대시세 탈출. 대시세 탈출은 뭐다? 막 올랐다가 뭐 반토막, 뭐 3분의 1토막, 뭐 한참 내려 이런 주가가 있으면, 이럴 때 이렇게 돌파 눌림목 들어왔을 때 충분한 하락이 있고 난 뒤에 의미 있는 저항대를 뚫고 돌파 눌림목 나왔을 때, 이때는 뭐다?
전 재산을 투자를 해서 분할 매수로 사셔라. 나중에 문제 될 수 있으니까 <laughs> 투자는 본인이 판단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빨리 가는 게 있고 1번부터 4번까지 빨리 가는 게 있고 늦게 가는 게 있고, 제가 종목 추천을 항상 드리면 뭐 제가 이 작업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세력의 매매 패턴을 알고 있지만 이게 뭐 부득이하게 제가 아 이거 갑니다 했는데 4번이 나왔어요. 그러면 저희 회원분들 그러죠. 아, 지금 전문가님, 뭐 머니마니님 왜 하필 4번을 알려주셨어요? 1번도 있고 2번도 있고 3번도 있고 있는데 왜 하필 4번이냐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서 돈을 못 버셨어요? 뭐 물어보면, 여쭤보면, 아, 제가 1번을 먹었으면 지금 1번 먹고 4번까지 먹을 수 있었는데 라고 해요. 그게 아니죠. 자, 그래서 그분한테 제가 설명드렸는 거는, 그럼 1번의 종목을 30% 들고 계시고 2번도 30% 들고 계시고 3번도 30% 들고 계시고 요거는 10% 들고 계시는 거 아니면 25%씩 종목을 나누세요. 어느 게 빨리 갈지 모르니까. 그죠? 자, 25%씩 종목 나눴어요. 이게 먼저 갔어요. 이 수익 실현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 2, 3, 4번이 어떻게 돼요? 이게 3번 종목, 4번 종목에 투자가 되겠죠? 그죠? 그럼 어떻게 돼? 2번이 또 날라가요. 그럼 뭐 돼? 4번에 또 투자가 되겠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자, 대시세 탈출한 종목에 몰빵 이런 거 하지 마시고 <laughs> 이게 항상 회원분들 몰빵을 해가지고 제가 좀 곤란한 상황이 좀 많이 발생했는데, 뭐 그렇다고 돈을 손실을 보신 건 아니지만 시간이 너무 지루하게 길게 되니까, 네, 그죠? 자, 그런 게 있는데 몰빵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분산에 최소한 4종목으로, 그죠? 분산 투자하면 먼저 터지는 종목에서 뭐다? 수익 실현하고 안 터진 종목에다가 심어라. 자, 이건 뭐 소위 말해서 요즘 그 좋은 주식님, 가치넷, 뭐죠 그게? 그 씨앗 심는다 그러던데, 자, 씨앗 농법, 아, 그죠? 아, 씨앗 농법. 자, 이거 뭐 동일한 패턴이에요. 그죠? 자, 올라갈 거는 알겠어요. 그죠? 이제 대시세 상승, 대시세 탈출, 아, 죄송합니다. 대시세 탈출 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1단이든 2단이든 3단이든 뭐 그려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범위 안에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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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서 보셨다가 네 종목으로 나누셔가지고 보셨다가 기다리세요. 기다리시면 이 추세 깨질 때까지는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 끌고 갔다가 어떻게? 자, 활활 불타오를 때, 활활 불타오를 때, 항상 자, 머니마니 파동이에요. 머니마니 파동에 활활 불타오르는 구간에 어떻게 하라? 팔아라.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팔아라. 수익이 30%가 났든 50%가 났든 100%가 났든 600%가 났든 팔아라. 활활 불타오를 때. 그죠? 다시 빠지면 다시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활활 불타오를 땐 팔아라. 자, 이게 파동 강의인데 파동하고 추세 매매 강의예요. 뭐 전체적으로 실전 투자에서 어떤 종목이 있었는지, 물론 아남전자 제가 설명드렸지만 아까 테라젠이텍스는 1탄에서 제가 설명드렸죠. 자, 그러면 부연 설명을 좀 할게요. 그럼 지엘팜텍 볼게요. 아, 이것도 뭐 제가 우리 회원분들한테 이게 적어 놓은 건데, 이거 자, 회원분들한테 추천을 줘가지고 제가 욕을 좀 먹었어요. 예, 욕을 좀 먹었어요. 욕을. 자, 왜 욕을 먹었느냐? 자, 보세요. 제가 요렇게 잘라서 처음에 이제 들어갔어요. 이게 대시세 탈출은 여기인데, 자, 이건 중시세 탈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자, 중시세 탈출해서 돌파 눌림목인데, 자, 요 구간에 들어가서 상승을 받죠? 상승 보면, 이제 수익 실현을 하세요 했어요. 자, 근데 요게 뭐다? 자, 일단 1단 boosting이죠? 보이시죠? 자, 1단 boosting 안에 이렇게 같이 있었어요. 같이 있었어요. 그죠? 자, 1단 boosting. 자, 2단 boosting 깼잖아요. 이제 2단 boosting 변모를 해야 되는데 밀려버렸어요. 이렇게. <laughs> 제가 예측은 이제, 이게 뚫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갈 거라고 예측을 했죠. 이렇게. 그죠? 근데 밀어버리더라고. 자, 밀어버리면 어떡할까요? 회원분들 어떡할까요? 그러시는데, <laughs> 제가 말씀드렸어요. 홀딩 하세요. 예, 아직 파동이 안 나왔어요. 파동이 안 나왔어요. 기다리세요. 다 까먹었죠? 회원분들 다 까먹었어요. 여기서 파동이 나온다 했는데 또 더 밀려버리니까 다 던지셨어요. 자, 이런 하락 추세를 그릴 때 다 던졌죠? 자, 이거 던지지 말라. 제발 던지지 말라. 말씀을 드렸는데 다 던졌어요. 자, 그러고 난 이후에, 물론 재매수 타임을 제가 잡아드렸지만, 자, 결국은 어떤 파동이 일어났다? 자, 요렇게.
지엘팜텍이 자, 주식 수가 좀 적어요. 그죠? 여기 매매되는 주식 수량이 좀 적다 보니까 이런 아래 꼬리 이런 흐름이 좀 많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자, 크게 볼게요. 자, 2단 boosting 보이시죠? 1단, 아, 죄송합니다. 자, 1단 boosting 가다가 어떻게 2단 boosting 바뀌었죠? 자, 그 다음에 3단 boosting이, 와, 이 세력은 진짜 양아치, 양아치. 이 세력은 양아치예요. 보이시죠? 개미들이 3단 boosting에서 팔 수 있는 시간을 안 줘요. <laughs> 하지만 보시다시피 3단 boosting이 일어나고 죽여버리죠. 그죠? 보이시죠? 3단 boosting 만들고 죽였어요. 자, 그러면 지금은 뭐다? 원래는 추세 매매에서 뭐 이렇게 보면 되죠. 지금은 추세 매매가, 추세가 이제 추세가 바뀌었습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런 추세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런 추세. 자, 여기서 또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지지받고 잘 받고 올라가면 가능해요. 지엘팜텍도. 그죠? 이렇게 돌파시키면 가능해요. 자, 설명드렸다시피 요런 추세 안에서 움직이다가 이렇게 밀렸어요. 이렇게 밀릴 때 3단 boosting을 만들고 밀렸어요. 그죠? 3단 boosting이 아주 짧게 양아치 같이 나왔지만 뭐 만들긴 만들었어요. <laughs> 자, 그러면 대성파인텍도 볼까요? 자, 대성파인텍 보시면 보이시죠? 자, 대시세 탈출, 탈출 눌림목. 아, 이 종목 말고 <laughs> 제가 600% 뭐 다 아시죠? 자, 600% 먹었는데 이거 뭐 제 자랑하는 게 아니고, 자, 보세요. 똑같아요. 자, 아까 설명드렸죠? 자, 대시세 탈출 뭐 이렇게 그을 수 있죠? 이렇게 그어도 돼요. 이렇게 그어도 돼요. 자, 뭐 어찌됐건, 자, 저는 이렇게 그었었죠. 최소한 한 점, 자, 두 점, 세 점, 자, 네 점을 만들었죠. 그죠? 저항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항대라고. 자, 만들었고, 돌파 눌림목. 많이 눌렸죠? <laughs> 저 돌파하고 눌림목 할 때, 이때 매수 줬는데, 1,800원, 저희 회원분들 1,800원 들고 계시다가, 1,600원까지 빠지니까, 야, 이것도 뭐, 자, 머니마니, 자, 지금 머리 다 빠졌어요. 자, 요 1단 boosting 안에 딱 갇혀있죠? 그죠? 자, 1단 boosting 갇혔다가, 바로 2단 boosting 변경. 보이시죠?
자, 제가 들고 있던 종목에 1,800원대 제가 충분히, 이거는 뭐 거의 뭐 한, 뭐 돈 많으신 분들은 5천만원, 1억 뭐 투자하라고 분명히 드렸어요. 드렸고, 이런 종목에서 많이 사신 분들은 뭐 5배, 6배, 저도 뭐 한 거의 6배 이상 먹고 나왔어요. 자, 보이시죠? 그죠? 자, 요것도 보시면, 1단 안에서, 자, 뭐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2단으로 갇혀 있었죠? 자, 2단 다음에 뭐예요? 3단이죠? 보이시죠? 자, 3단. 자, 3단 boosting이에요. 이게. 3단 boosting 치고 빠져서 끝났어요. 3단 boosting도 이렇게 추세 안에서 놀았기 때문에 뭐 계속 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 깨지고 하락 A, 여기서 하락 A, B, C가 나와서 죽었죠. 죽었고, 큰 시세로 봤을 때는 다시 이렇게, 그죠? 하락 A, B, C 구간을 끝내고, 자, 요 2단 boosting 안에 들어왔죠. 자, 이렇게, 그죠? 2단 boosting 안에 들어왔죠. 보이시죠? 2단 boosting. <laughs> 자, 제가 설명을 좀, 모르겠어요. 뭐 잘 알아듣게 설명을 잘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주식이 쉬우면 정말 쉽고 어려우면 한도 끝도 없이 어려워요. 근데 개미 투자자분들이 원칙만 좀 가져가시면 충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대부분이 대시세 탈출 눌림목에 있는 종목들을 대부분 추천을 드리고요. 그 종목들이 조금 더 밀릴 수도 있고 좀 지루하게 갈 수도 있어요. 그죠? 이건 뭐 대시세 탈출, 뭐 대아티아이도 대시세 탈출이 뭐 엄밀히 따지면 여기가 대시세 탈출이 될 수도 있었어요. 이렇게 긴 기간 동안 12월부터 12월 1년 3개월 동안 눌렸어요. 이게 횡보를 했단 말이에요. 횡보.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있다가 아까 제가 4번 설명드렸던 4번. 자, 그림판에서 이 4번이죠. 자, 이 4번 종목이 어떻게 됐어요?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자, 그 말은 뭐예요? 그 말은 뭐예요? <clears throat> 자, 횡보하는 기간이 길면 길수록 이 급등하는 길이도 이 횡보 기간의 길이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보이시죠? 자, 여기 소파동. 자, 이게 중파동, 대파동이 나올 수도 있어요. 몰라요. 모르는 거예요. 그죠? 자, 보시면 이게 소파동이 하나 나왔고, 이제 중파동이 하나 나왔고, 이 대파동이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자, 요런 개념에서 보셔야 돼요. 지금 요거도 2단 boosting 갇혔죠? 갇혔죠? 자, 대북주. 대북주 안 끝났어요. 자, 안 끝났어요. 대북주. 그죠? 안 끝났죠? 자, 끝났나? 안 끝났나? 자, 모르겠죠? 안 끝났어요. 요거 언제 매수할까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모르면 그거 보면 되죠. 자, 뭐 대충 그어 볼게요. 자, 아, 이거 좀 애매하나? 이래 잘 모르겠죠? 일봉상으로 봤을 땐. 그럼 어떻게 알아? 자, 30분봉으로 보라. 자, 30분봉으로 보라. 30분봉으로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30분봉으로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이거 못 맞고 빠졌네, 그죠? 아니면 뭐 이렇게 꼭지까지 봤으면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자, 30분봉으로 보니까 어때요? 뭐 보이시죠? 보이시죠? 네, 충분히 보여요. 언제 들어갔어야 돼요? 자, 맞죠? 자, 빵 떴으니까 어떻게 여기서 따라가갖고 추세 상단에 때려야죠. 여기서 이제 반등이 일어났으니까 여기가 어떻게 돼요? 자, 지지선이 됐잖아. 지지선. 자, 여기 지지선 두 개가 만들어졌고 고점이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돼? 그 다음에 이렇게 빵 뜨면 그냥 따라가야죠. 따라가서 이 고점 부근대 왔을 때는 수익 실현해야죠. 이게 뭐 이렇게 한 번에 빵 안 터지거든요. 그죠? 그럼 지금은 살까요? 말까요? 지금은 살까요? 말까요? 지금은 살까요? 말까요? 저는 안 사요. 왜? 이 맞고 뽕 빠질 수 있는데? 맞고 뽕 빠질 수 있는데? 돌파하면 요거밖에 안 되는데? 수익이? 사야 돼요? 아니에요. 한번 지켜보세요. 단타 하시는 분들은 뭐 여기까지 보시고 뭐 들어갈 수는 있는데 뭐 제가 봤을 때 크게 메리트는 없어요. 자, 요 정도 구간에서 샀으면 이렇게 먹는데 여기서는 이걸 뚫어야지 알 수 있으니까, 그죠? 자, 뚫어야 알 수 있으니까 맞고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아니면 여기서 3단 부신이 될 수도 있죠. 자, 그건 모르는 거예요. 누구 마음이다? 네, 우리 형님들 마음이다. 자, 그래서 좀 애매하다. 요런 구간이 조금 낮게 형성이 됐는데 좀 애매하다 라고 판단이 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30분봉으로 보시고 이렇게 장을 그으셔가 대응하시면 돼요. 아셨죠? 아셨죠? 제가 봤을 때는 요 과거 요 차트가 있기 때문에 요렇게 형성이 됐을 것 같아요. 요거 지금 못 쳤어요. 고가를 못 쳤으니까 장이 밀리면서 좀 못 친 것 같아요. 이게 확 밀릴 게 아닌데, 그죠?
아, 맞네. 그날 코스닥, 코스피가 급락했죠. 터키발 사태 때문에. 요거 덜 쳐주고 이게 빠진 거예요. 이게 물량이 막 쏟아지니까, 개미 물량이. 그래서 일시적으로 밀린 거네. 요거는 다시 이렇게 요거까지 쳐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네요. 그죠? 자, 이렇게 30분봉으로 그려보시면 1분, 1분봉, 아, 1봉 보는 것보다 조금 더 정확하게 그을 수 있어요. 선을. 그죠? 자, 이렇게 그어지겠네. 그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렇게 보시고, 많이 그어보세요. 많이 그어보시고, 현재 나의 주가가 어느 위치에 와 있는지 꼭 필히 확인하시고, 30분봉으로 이 대시세 탈출, 자, 탈출 눌림목, 맞죠? 자, 그 패턴, 이제 2단 부스터 안에 갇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개미 투자자분들은 꼭 그 파동 강의를 꼭 보시고 내 주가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정확하게 분석을 하셔서 혹시라도 이런 overshooting 구간이 있지 않은지 한번 보셔가지고 충분하게 매도를 하시고 저가 종목에, 그러니까 바닥 종목으로 갈아탈 수 있는 그런 눈이 띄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추세 매매 강의 2탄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목이 지금 목이 터져라 <laughs> 설명을 드렸는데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